풍요롭고 행복한 100세 시대를 위한 시간입니다. 100세?
톡톡! 이거 맞추는 게 너무 <laughs> 힘드시죠?
<laughs> 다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우리 국장님 모시고 방송을 하려고 하니 이 MZ의 그 용어도 알려드려야 되고 제가 그 요즘에 트렌드를 전해드려야 되는데, 근데 제가 요즘 그 트렌드를 알기 위해서 꼭 시청하는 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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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뭐, 어떤 거죠? 드라마?
아, 드라마가 아니고요. 홈쇼핑이요. 이 홈쇼핑을 보면요, 그때 유행하는 거 꼭 가져야 되는 아이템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요즘은 트렌드가요, 그 시니어 모델분이 이어서 아예 시니어분들이 직접 진행하면서 내가 이런 거 이런 거 써봤는데 너무 좋다더라, 이거를 직접 판매하시더라고요.
아, 네. 아, 그래요? 음, 네. 음, 음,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 요즘의 트렌드는 약간 고령 사회를 타겟으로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음. 네. 실제로 앞으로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초고령 사회가 아직 3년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고령자들이 늘어나니까 그런 이제 홈쇼핑 프로그램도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실제로는 저희들이 고령 친화 제품들 실제로 눈에 쉽게 보기는 좀 어렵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음, 음,
또 아직 내가 구매를 안 해봐서 그런가 조금 더 먼 이야기 같긴 하는데, 예.
음. 그쵸. 좀 거리감이 있죠.
근데 오늘은요, 이런 산업과 또 제품을 지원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어떻게 지원을 하는지, 뭐 하는 곳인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고령친화 서비스단 홍은정 팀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보건과 관련된 것 같기도 하고 고령 친화 관련된 것 같기도 하고 서비스와 <laughs> 관련된 것 같은 그런 사업인데
네.
네.
여러 <laughs> 음,
이 단체가 어떤 곳인지 먼저 좀 소개해 드릴까요?
네, 단체라기보다는 정부 출연 기관입니다. 전 세계가 지금 고령화의 그 병을 앓고 있는데요. 제 개인적으로는 고령친화 산업은 선진국형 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은 고령친화산업진흥법에 의해서 고령친화산업지원센터로 지정받은 곳입니다.
음, 음,
그래서 우리나라의 고령자의 삶을 그리고 고령친화 산업 육성을 위하여 다양한 사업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고령친화산업진흥법은 보건복지부에서 주관하는 그 법입니다.
아, 그러니까 정부 산하
네.
아,
기관 같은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뭐 단순히 복지용구만 해당되지 않고 다양한 분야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분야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까?
네. 네. 고령친화산업진흥법 제2조에 보면 그 산업의 정의가 있는데요. 여가, 금융, 영농, 그리고 다양한 서비스에 대해서 고령자의 물론 이제 용품, 기기도 포함이 돼 있습니다.
음,
저는 제 소속인 보건복지부 보건과 복지와 관련된 분야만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럼 고령친화 산업에 대한 보건복지 혹은 용품, 기기를 쉽게 말씀드리면
음, 음, 음,
네.
고령자들이 실제로 이제 삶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삶을 보다 나은 살기 위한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모든 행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고령자분들이 실제로 사망하는 제1위가 낙상 혹은
네, 예.
아, 네.
미끄럼으로 인해서 많이 돌아가시는데요. 욕실에서 미끄럼 방지를 위해서 미끄럼 방지 매트를 만드는 것부터 고령자들이 요즘 치매가 상당히 심각한데요.
음, 네.
치매를 케어하는 서비스까지 모든 영역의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행위, 그리고 그것을 하는 산업을 고령친화 산업에서 저희는 보건과 복지와 관련된 산업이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고령친화 산업에 관련된 업체들이 그렇게 이제 대규모 업체보다는 좀 뭐 중소 영세 업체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신청하는 방법, 신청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인증까지 받을 수 있는 건지.
방법?
고령친화 산업 지금 지원센터라고 인터넷에 치면 저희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의 사이트가 이제 열리게 돼요.
네.
그러면 그 사이트에 들어가면 신청부터 지정서를 받을 때까지의 자세한 순서 혹은
신청부터 지정까지. 그죠.
과정들?
지정 절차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열거가 돼 있고요.
절차. 네.
가장 중요한 것이 공급자 입장에서는 보다 나은 제품을 품질을 제공하기 위해서 사용성 평가를 저희 진흥원에서 또 지원하는 사업들이 있습니다.
네.
고령친화 우수 제품으로 지정받기 위해서는 본인이 만든 제품을 고령자들이 직접 사용을 해보고 사용 후기를 사용성 평가라는 제도 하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해보고.
그 사용성 평가에 대한 보고서를 받아서 공급자 같은 경우는 자기 제품에 대한 리뷰를 한번 알 수 있고, 소비자들은 남이 먼저 같은 세대의 고령자가 이 제품을 써보고 이 제품의 장단점을 또 충분히 또 리뷰가 되는 보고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써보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희가 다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사용성 평가를 받은 제품들이 또 이 고령과 관련된 전문가들, 근데 전문가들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면 대부분 이제 그 엔지니어 쪽으로도
아.
아, 학계.
전문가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소비자 측면에서 소비자원에서도 나오셔서 이제 평가를 해주시고 또한 고령자들을 대표하는 협회 대한노인회에서도 오셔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 소비자 측면. 음. 협회. 네, 네. 네.
그래서
네, 네.
네.
8인 이상의 고령자와 관련된 전문가들이 모셔서 네, 심사위원회를 개최해서 최종적으로 고령친화 우수제품으로 받게 되면 S마크를 저희가 그 제품에 부착을 하게 돼 있습니다.
음. 8명. 음. 네. 왜 S인가요?
그게 사실 두 가지 의미가 있고요.
네.
시니어의 S가 될 수 있고요.
아, 네네네.
슈피리어의 약자.
음.
그래서 S마크를 저희가 부착을 하게 돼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S마크 또한 시행령에 의해서 저희가 그 마크, 부착되는 마크는 모두 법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다 하나의 조건들이 까다롭고 절차도 까다롭고 그리고 그 법 조항이라고 하셨나요?
그러니까요. 음, 음,
네.
네, 그런 게 있다는 건 전 몰랐어요.
음, 음.
네, 그래서 더 우수성이라던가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태초부터 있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이 제도가.
맞습니다.
<laughs> 대충.
네, 어쩌다가 이렇게 지원을
네.
음,
해야겠다, 이런 제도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는지요?
이게 이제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있죠.
있어요. 네.
그게 이제 2008년부터 도입이 됐습니다. 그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가장 근본적인 목표는 사회보장 제도로 저희가 이제 어르신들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있는데 그 서비스를 위한 재원을 우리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마련을 하게 되고요.
음,
그 중에 하나가 복지용구라는 현물로 지급을 하게 돼 있습니다.
네.
연에 이제 160만 원인데요. 복지용구 지급을 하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세금으로 제품이 지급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 시중에 있는 다양한 제품 중에서도 품질이 한 번은 걸러진 제품에 대해서 지원을 하자라는 취지에서 고령친화 우수제품 지정 제도가 도입이 된 겁니다.
중에서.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고령자들은 선택권 혹은 제품에 대한 선택권, 그 제품을 쓰시면서 우리가 권리라고 하죠.
음,
네.
뭔가 사고가 발생을 했다던가 혹은 제품에 문제가 있을 때 그거를 어떤 제3기관에서 나서서 좀 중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로서 고령친화 우수제품 지정 제도를 저희가 태초에 말씀드린 것처럼 <laughs> 2008년부터 사실
<laughs> 네.
아,
저희가 도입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약간
네.
아,
소비자 보호원 그런 느낌이네요. 소보원 느낌?
고령자를 위한 아주 어떤 부분적인 고령 소비자의 선택권, 그리고 제품을 쓰시면서 발생할 수 있는 소비 분쟁권에 대한 중재 역할은 사실 소비자원에서 하시는 거고요.
음, 음.
그 전에 예방 차원에서 고령친화 우수 제품을 지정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럼 고령친화 우수 제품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노인 장기 요양보험 수가에 모두 다 받는 제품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진 않고요.
예.
실제로 이제 제도는 2008년부터 도입이 됐는데요.
음.
2008년에는 15개 품목으로 시작을 했고요.
우수 제품을
네, 지금 현재 31개 품목으로 저희가 품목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하시겠구나.
네, 그리고 31개 품목은 고령친화산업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31개 품목이 어떤 품목이 있고 그 품목별로 어떤 제품이 어떤 제조사에 의해서 지금 현재 S마크를 받고 있는지가 모두 다 홈페이지에 통해서 공개가 되고 있습니다.
제, 음, 네.
우리 초고령 사회를 대비하기에는 그 품목이라던가 업체라던가 제품의 수가 좀 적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볼 수 있겠는데, 네, 어때요?
31개면은, 맞아요.
그럼 좀 늘려야 될 만한 필요성도 있겠네요.
음,
예, 31개 품목이 사실 적지도 많지도 않습니다. 단 다시 들여다보게 되면 수로 보는 게 아니고요.
음,
그 질로 봤을 때 10년 전에 저희 부모님 세대가 원했던 제품과 지금 제가 원한 제품 혹은 15년 후에 고령자들이 원하는 제품은 분명히 다르다고 봐요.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시대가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우리 많이들 흔히들 말씀하시잖아요.
네, 네, 네.
사실 제품을 보면 4차 산업의 혁명이 조금 반영된 제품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이 로텍 중심의 고령자가 독립적으로 생활을 가능하게끔 하는 수동 휠체어라든가 보행차, 보행 보조차 수준의 그런 제품인데요.
음,
사실 요즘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돌봄 로봇이라든가 그다음에 그 투약용 알림 자동 시스템이라든가 보다 많은 맞습니다.
음, 음, IT가 굉장히 함유되는 거네. 네.
그러니까 융복합 제품들을 사실 많이 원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품목 확대에 대해서는 저희도 사실 저희 기관에서도 많은 고민이 필요하고 뿐만 아니라 이 많은 고민들이 소비자의 요구도 필요할 뿐만 아니라 공급자가 많이 있어야 어떤 한 업체에 대한 그 혜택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생산하고 있으면 산업 육성이 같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품목을 확대할 때는 진흥원에서는 소비자 측면만 보는 게 아니고 공급자 측면도 저희가 충분히 반영을 해서 그 품목을 확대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사실 그 품목 확대는 쉬운 일은 분명히 아닙니다.
음,
단 향후에 저희가 그 품목 확대를 할 때는 보다 많은 부분에 있어서 시대가 요청하는 품목을 확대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고 있는 거는 사실이고, 그리고 사실 그쪽으로 나가야겠죠, 품목이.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구나.
그러니까 보니까 그 제품에 대해서 안정성이라던가 뭔가 기능을 책임져주고 보장해주는 역할도 하시지만 이 고령화 사회의 그 니즈를 파악하는 데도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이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네요. 네, 네.
네, 이렇게 오늘 홍은정 팀장님과 함께 봤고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희 씨, 이게 그 고령 우수 제품, 그게 금방 나올 줄 알았거든요.
네.
한 뭐 몇 개월이면은 이제 선정될 줄 알았더니 굉장한 절차를 거쳐서 선정이 되는 것 같고, 지금 31개 품목이라고 그랬는데 한 310개 품목으로 앞으로 시대를 반영하는 그런 제품까지 늘어나서 우리 앞으로 고령자들이 많은 혜택을 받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네. 저희가 혜택을 받는 대신 우리 팀장님이 <laughs> 너무 힘들어지시겠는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네, 네. 네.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